레알 마드리드가 경기에서 겪은 최악의 시나리오는 주드 벨링엄 선수의 오심으로 인한 출전 정지 징계였다. 비록 구단의 항의도 무용지물이었다. 영국 매체 비비씨에 따르면 레알 마드리드 미드필더인 주드 벨링엄 이십일 은 발렌시아와의 경기에서 레드카드를 받은 뒤 스페인 라리가로부터 두 경기 출전 금지 및 육백 유로 약 팔십칠만 원의 벌금을 부과받았다. 이에 레알 마드리드는 칠백 유로 약 백일만 원의 벌금을 선고받았다. 이 경기에서의 논란은 주드 벨링엄의 결승골이 골로 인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시작되었다. 비비씨는 벨링엄이 경기 종료 직전 결승골을 넣었다고 보도했으나 주심이 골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이후 벨링엄은 항의 과정에서 레드카드를 받았고 이에 추가로 징계를 받았다. 스페인 축구연맹 페프은 주심을 에워쌌다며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과 스태프들에 대한 추가 징계를 내렸다. 이에 레알 마드리드 감독인 카를로 안첼로티는 벨링엄이 모욕적인 발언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심판의 결정에 분노했음을 밝혔다. 페프의 결정으로 벨링엄은 다가오는 셀타 비고전과 오사수나전에 출전할 수 없게 되었다. 그는 이를 좌절스러운 순간으로 표현했다. 라리가 경기에는 A매치 기간 종료 이후에 참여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 현재 레알 마드리드는 이십 승 육 무 일 패로 승점 육십육을 기록하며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이 위인 지로나와는 칠 점의 격차를 보이고 있다. 바르셀로나는 팔 점 차이로 삼 위를 유지하고 있다.